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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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크. 아 드디어 지금 여기는 나리타 공항에 왔는데. 애들이랑 만나기로 한게요 근처. 아니, 좀더 가야 되나? 아, 드디어 오늘 애들과 같이 한국을 가는 날이 됐습니다. 예, 아, 정말 길었어요. 예, 이, 거의 뭐 2년, 2년이 아니고. 아, 두 달밖에 안 됐는데, 한 2년 된거 같아. 기분에. 자, 어, 지금 시간이 9시 반 정도, 아침 9시 반 정도가 되고 있는데, 아, 어, 아마 요 근처 어딘가에 아이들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보입니다. 예, 예. 오늘 티웨이 타고 가거든 요 티웨이 어디서 체크인하는 거지 티웨이? 어 열두시 서울 F 내 F. 지금 여기니까 바로 제일 뒤쪽으로 보이는 아, F 카운터 아, 여기서, 여기서? 아, 체크인을 해야되 그럼 여기서 기다리 부탁되겠네 오케이 오케이. 예. 아 내가 이 여행가기 전에 그렇게 이 여권을 예, 까먹지 말라고 얘기를 했는데 근데 레나님이 여권을 까먹었대 그래가지고 우리 12시 출발인데 12시 뜨는 비행기인데 공항에 11시에 도착한대요 1시간 전에 아 뭔가 가슴이 좀 쿵닥쿵닥 거리면서 예, 제대로 갔다 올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예, 1 1시면은아 빡세긴 한데 어떻게 어떻게 하면은 안 되진 않아 되진 않한데또 빡빡하게 빡빡하죠. 대쉬엔드래그까 <목소리> 음. 자, 어쨌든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예, 굉장히 뭔가 이 엑사이팅하다. 그래될까 벌써부터 예, 그렇습니다. 아, 지금 다애들본거 같아. 애들 계속 여기 있었구나. 어, <목소리> 아, 역할, <목소리> 역할. 아, 이 그곳이, 아, 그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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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곳 아니야 이 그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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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뭐이

あ11時何分にるかだよねねやばいねでうちらは多分先に入ってった方がよくてそうだよねうんレナ様だけオンラインチェックインかな、うん、可愛いあっ <laughs> <laughs> かわいいかわいいバニプッチアイスクリームおす

上がって来てなんか事情説明してとかになる。どうしようかな。一旦二人さ先に入って僕一応レイナさんもちょっと待ってて一緒に入るから 3>、うん。とう3人全部一緒にチェックインはしといてういうと僕はレイナさんをつませて,て事情説明してなんかこう先にできるようにチェックインできるようにだけやるっていう。すごいありがとう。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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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 했다네. 골드 네, 뭐먹네 저기. 직 아, 안 먹어. 크루아상 달라고. 미나미 짱은 어제 또 잠이 안와 가지고 아, 2시간 자고 오신 분이 고이분 좀. 분 어제 또뭐 핸드폰 문제가 생겨 가지고 다들 문제 투성이네. 굉장히 <laughs> <laughs> <laughs>

フフいッ t w はね激安っていうか ACC じゃない、うん ACC ってもともとこっちじゃなくて第3ターミナルなんですよ、うん、本来はもっと遠いところだけど、うん、まだ近い方なんで。

거의 뭐 게이트 문 닫기 5분 전에 도착해. 게이트 문 닫기 5분 전에 도착하는데, 아, 그래도 우리가 먼저 다 들어가고 혼자 남는 것보다는 그래도 한 명이 기다려서 같이 들어가는 게 <laughs> 낫지 않나 하는 아, 그런 마음에 아 혼자 지금 예, 공항 안에 빌빌빌빌 아, 돌아다니고 있어. 요오르는 건가나. 떠르는 샤넬 도미남이 샤넬 도미남이ですよ.

そうじゃん <laughs> だいぶ遠いよね。<laughs> 千葉原って書いてある。なんだろうねこれ。カメラショップジャパニーズトイーズとか書いてある。なん <laughs> <laughs> だろう全然空港感ない感じになっちゃって <laughs> <laughs> ー。おー。 すごいっすね <laughs> 見えない方が <laughs>、えー、<laughs> あいいっすね空港感空港感ある,あるいいっすねー人が来ないからって真っ暗真っ暗真っ暗外, <laughs> 外<だ> <laughs> 来てます、ね、ラフィネあるラフィネ <laughs> すごいねやっぱお疲れお疲れだから

よサバ。モネだ。何食べる？<laughs> もうさ、いつもの感じと全然変わんないか <laughs> 大丈夫ですよ、任せてください。いうん、じゃああと三十分ぐらい。レナさんもついたかな？見えなくない,ないですね。本当 거고요. 고의 사이고 고실 때. 지금 카운터 클로즈 시간이 앞으로 5분밖에 안 남았는데 아직까지 예, 레나 님이 안 오고 있어요. 예, 빨리빨리 와야 되는데. 어, 점점 예, 마음 좀 급해지고 있습니다. 예. <몇> <몇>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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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왔어. 예. <몇> 빨리, 빨리, 빨리. 빨리. 그때 <몇> 5분だ

네, 세이프 세이프 아 세이프 지금 바로 게이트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유카랑, 유카랑 미나미는 벌써 게이트에 가 있는 것 같아요 어디 뭐그 가게 같은 데안 가나 봐좀 어, 들릴 줄 알았는데 예 알겠습니다 <목소리> 짠 いってらっしゃい。間に合った。<laughs> そう。え、めちゃくちゃ撮ってたよマジで?ありがとう。あれ。ごめん、電池めっちゃ減っちゃったかも。いや、大丈夫、大丈夫。全然大丈夫。めちゃめちゃふざけてた。<laughs> あ、もう。<laughs> なんか疲れた。いるよ、いるよ。 때나 잠깐 단식 후에 와티스케어 오는데 2억 10 2억 개아 이분들 지금 제가 얼마 그돈 바꾸고 싶냐 그랬더니 50만 원아 30만 원 무슨 2박 3일 가는데 30만 원 50만 원이이1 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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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고1 1 1